반갑습니다. 시골체육관 류호정 코치입니다. 지금 시골체육관 구독자 97명. 예. 죄송합니다. 전혀 관리받지 못하는 97명의 구독자님들 매우 감사드립니다. <laughs> 자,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틀었는데 오늘 떠들어볼 주제가 무엇이냐. 유지도 곧 발전이다. 야, 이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조금 어려운 환경에 내 몸을 적응시킴으로써 우리 몸은 강해지는 거죠. 내가 꾸준히 운동을 하고 있다면 그건 원하든 원치 않든 100% 확률입니다. 더욱이 체력이 약하면 약할수록 평균치까지는 누구든지 쉽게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신체 조성은 어떻습니까? 나는 식스팩을 만들기 위해서 운동을 시작했는데, 난 넓은 등을 갖기 위해서 운동을 시작했는데 좀처럼 쉽지가 않아요. 예. 이 신체 조성이라는 것은 회복에 대한 의무가 채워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의무는 반드시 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예, 반드시. 물론 뭐예요? 휴식과 영양이라는 것이죠. 예. 물론 100% 퍼펙트하게 회복에 대한 의무를 지키지 않아도 좋아요. 어느 정도 근사치까지 노력해서 조금씩 조금씩 가치를 얻는 연습을 하는 것이죠. 회복의 의무를 지킨다라는 것은 잡초가 될 것이냐 아니면 난초가 될 것이냐 둘 중에 하나 선택해라 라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굳이 뭐 회복에 대한 의무를 지킬 필요가 있냐? 나는 먹기 위해 마시기 위해 운동을 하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있냐? 예. 있죠. 있습니다. 유지하는 것도 발전이다. 우리는 늙어가고 계속 약해집니다. 내가 만약에 트레이닝에 대한 부담감이 있어서 강도를 증가시키지 못하고 정체되어 있다면 그건 잘못된 게 아니라 현재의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운동은 내 체중을 증가시키지 않기 위한 최선의 방어일 수 있습니다. 현대 인류는 계속 움직임이 줄어들고 적어도 체육관에서 가벼운 운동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내 체중은 더 이상 늘지 않고 방어를 할 수 있는 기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 주변의 친구들을 둘러보고 내가 어렸을 때 20대 때 스포츠 이벤트에 참가했을 때 나의 친구와 경쟁자들 500명, 30세 때 250명, 40세 때 200명, 50세 때 150명, 60세 때 70명, 70세 때 3명. 우리는 늙어가고 약해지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무언가라도 하고 있다면은 내가 발전을 하고 있지 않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은 결국은 발전한 것이다. 50세가 돼서 내 친구들을 보세요. 70세가 돼서 내 친구들을 보세요. 그리고 지금의 나의 모습을 보세요. 나는 30대 때, 20대 때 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을 뿐인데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큰 발전을 이뤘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유튜브는 많은 연령층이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물론 어린 친구들은 지금의 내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인지 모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꾸준히 운동을 해와서 지금 50세, 60세 계신 형님들은 아마 제 이야기가 무슨 얘기인지 알고 고개를 아마 지금 90도로 끄덕이고 있을 겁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 발전하지 않고 있다 하더라도 절망하지 마시고 그냥 꾸준히 운동하세요. 유지하십시오. 유지해서 나중에 위너가 되세요. 70세 때 스포츠 이벤트 참가해서 1등 하세요. 그냥 혼자 나와서 1등 하세요. 예. 그게 최고의 위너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도 아니고 약한 자가 생존하는 것도 아닙니다. 생존한 사람이 강한 사람이에요. 예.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